야, 진짜.
봅시다.
아, 진짜 어떡해.
아, 진짜 이날 팬들 많이 와가지고 좋아하는 게 진짜 개킹받네. 아니, 저기요. 저기요, 저기요.
아, 여기 안 보인대.
아니, 아직 시작 안 했어. 아직 시작 안 했어.
아, 진짜 개킹받네. 아, 니 뭔데? 엄지손가락 개 길어. 이거.
아, 진짜 귀여워. 멀어지지 마.
아니, 이 의상이 너무 예쁘잖아, 솔직히.
맞아, 솔직히 의상 진짜 개킹받아.
너무 예뻐. 야, 당장 싫어.
아니, 난 이 슬림한 넥타이가 너무 좋아.
이날 잠깐 코디가 정신 나갔나 봐.
그니까. <laughs> 아니, 경복고 간다고 예쁘게 치는 거 봐.
아!
근데 왜 이렇게 길어?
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몇 살이라고요, 이분?
나 토할 것
이분 몇 살이시죠?
이분 몇 살이시죠?
한 살이요. 아!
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드레스 존나 잘해, 진심.
아! 아, 너무 좋아.
입 꾹꾹이 하는 거.
아!
아, 진짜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아, 너무 좋아하는 게.
야, 진짜 너무 잘해.
아, 나 힘, 아.
아, 진짜 너무 대박이야.
너무 좋아하는 게 보이지 않아? 진짜 너무 좋아하는 게 보이지 않아?
아니, 이날 너무 밝아가지고 날이 좋았어.
신나가지고.
어. 진짜.
햇빛마저 완벽했어.
햇빛이 완벽했어.
근데 지성이 입술에 그 미소가.
지성이도. 떠나질 않아?
신나가지고. 아!
얘 광대 봤어? 인절미 들어가 있어, 지금.
개 귀여워. 야, 그냥 웃으면 우리 뒤집어짐.
야, 어떻게 그렇게 웃냐?
이 뭐하며? 토할 것 같아. 토할 것 같아.
야, 이거 어떡해, 진짜.
어떻게 내가 나왔나 봐.
와, 힘 빡빡 주는 거 봐.
아, 어떡해.
나 이거 저도.
아! 아,
진짜.
아, 이게 심각하니까?
지성아.
여기.
아, 나는 잘생겼다.
저 이걸 잡아준 거.
아, 신났어, 신났어.
하는 거.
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진짜 귀여워. 아, 진짜.
아!
아니,
아, 나 진짜, 나 목에서 피 나는 것 같아.
아, 나 지금 목에서 피가 나, 지금.
아, 이네 이제노도 미쳤다.
야, 웨이브 왜 이렇게 잘하냐.
이날 이제노 진짜 개좋음. 나 이날 이제노 직캠도 찾아봄.
아, 진짜 미쳤어. 이날 다 미쳤겠네.
경복고 런진도 레전드지.
어, 경복고 런진 굿.
아니, 이날 이거 하고 포항 복수한 거 진짜.
아!
아, 더쇼 봅시다. 포항 더쇼.
미쳤어.
아, 얘 언제 이렇게 큰 거야?
포항 경복고 찢었다. 경복고 지성 준비 안 돼요?
포항 더쇼 190901.
아, 저 벽 만져보는 미칠 것 같아.
아, 뭐야!
뭐야.
아, 진짜 미치겠다.
아.
아, 뽀뽀하고 싶다.
미치네.
아, 울어.
아, 신났어, 애기.
아,
아, 진짜 웃겨. 어떻게 이렇게 다니? 아, 머리 돌릴 때, 아니, 고개 돌 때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 너무 좋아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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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뭔지 알지?
맞아, 이거 그게 좋은 거지. 진짜.
아, 나 왜 이렇게 좋지? 왜 이렇게 벅차지?
아, 진짜 개참.
아, 나 빡세게 추는 거 너무, 아!
아! 방금 봤어? 이거 하면.
아, 진짜 이거 눈 맞아. 이렇게 끝나? 이거 너무.
아! 봤어! 방금 봤어! 방금 봤냐고!
아, 죽고 싶어. 아, 죽고 싶어. 아, 죽고 싶어. 진짜 이거 민원 안 들어오는 게 신기한 거 아니야?
아, 눈물 날 것 같아.
와, 이게 뭐야?
야, 진짜 미칠 것 같아.
이 제놈.
아니, 이거 바로 다음 영상이 포항 더쇼인데 너무 웃겨.
왜요?
아니, 날짜를 너무 잘 알아서.
제가 쳐본 게 웃겨요? <laughs> 제가 쳐본 게 웃기세요? 웃기시냐고요?
근데 이거만 치면 드림만 나오는 게 너무 웃겨.
웃기시냐고요?
<laughs> 와,
<laughs>
다들 꽤나 진심.
진짜 레전드다.
아, 씨발! 흑백.
저기요. 들어가세요. 뭐야? 아니, 시키 아니에요?
<laughs> 뒤로 가실게요.
뒤로 물러가실게요.
밀지 마실게요.
홀로그램 지성이에요, 여러분.
<laughs> 여러분.
들어가실게요.
아, 야, 키 왜 이렇게 커?
야, 뭐야?
야, 오빠야.
야, 허리 개 위에 있어.
야, 진짜 미쳤다. 키 왜 이렇게 커?
동일인물입니다. 동일인물입니다.
아니, 허리가 존나 위에 있어.
아, 니 맘에 든다.
오빠.
아, 진짜 미치겠어. 양심 있으세요?
아, 죄송해요.
오빠요? 아!
니 같은 사람 많아?
아니, 이날 헤메코 뭐지?
이날 진짜 미쳤어, 그냥.
신들렸나봐, 헤메.
어린 양떼들.
나!
아, 씨, 이거 아!
와, 이거 너무
아! 아, 죄송해.
아, 왜 이렇게 잘해, 근데 이렇게?
그게 천재인 거 아니야?
위험한 해석이
아!
나 지금. 아, 너무 좋아.
아, 이거 너무 좋아.
아, 나 너무 좋아. 지성이만을 위한 파트야, 진짜.
야, 빡빡. 와.
근데 여기도 풀린다?
아,
알지?
아!
미쳐, 니.
진짜 맛깔나게 풀.
강력 조절의 신.
아, 우는 거 봐. 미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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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
아, 왜?
아니, 춤추고 꽤나 인간미 있어.
아, 이날 철러도 레전드 아니야?
어.
어, 인정.
옷도 너무 철러다운 옷을 입혀가지고.
있는.
뭐야, 씨발, 이제 너, 아니야.
아, 이제는 미쳤지.
아,
아, 나 이날 런쥔이 너무 좋아. 솔직히 진짜 개좋아.
아, 다 헤메코 개쩐다.
오버. 아. 그러니까 사실 1할 때도
어, 맞아. 사수를 하고 내려갈 때.
한다, 한다, 한다.
와.
아, 나 얘 이거 할 때 머리카락 튀기는 게 너무 좋아.
나온다, 나온다. 아, 맞아.
뭔지 알죠, 언니? 머리카락도 같이 춤을 춰.
힘드니까.
머리카락이 자라있는 거야.
인정.
한우, 한우.
똥갈. 똥갈.
아, 제노야.
<laughs> 아, 철로 개미쳤다.
아, 런쥔아?
진짜.
아, 런진아.
런쥔아.
아.
쌍가. 해찬이도 진짜 목폴라 개킹 받아.
아, 역시. 진짜 진짜 좋아.
난 그래서 겨울이 좋아.
아, 저 의상 다시 내놔.
아, 진짜 여기. 이거.
아, 팥 주는 거 개 좋아.
어, 진짜 미쳤네.
아, 진짜 팝핀 전쟁에서.
아!
난 둘이 저렇게 하는 게 너무 좋더라.
아, 손 탁 치고. 어머머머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약간 좋아하는
아우, 진짜 개무서워.
지성아.
아, 얘는 맨날 춤을 마지막으로 추는 사람도 있어.
맞아, 맞아. 진짜 진심으로. 아!
안 돼, 살아야지. 지금 스트롱거 노래야.
아니, 난 진짜 직캠이 이렇게 재밌는 건지 몰랐다니까.
이게 같이 봐야 돼.
예전에 잠깐.
아니, 이게 춤을 잘 추니까 직캠이.
응.
아, 이거 춤만 잘 추는 거야. 제스처랑 표정 미쳤어.
맞아, 맞아. 다 달라, 다 달라.
그래서 진짜
날짜마다 다 달라.
게다가 각도별로 달라요.
미치겠어. 어.
아.
아!
아, 웃는 거 미쳤냐고! 아, 나 미친 거 아니야, 진짜 얘? 분위기 잡을 때마다 돌아버리겠어.
이게 천재 아이돌이야.
나온다, 나온다.
아! 미친 거 아니야?
아, 근데 이거 끝나고 웃을 때가 진짜 너무 귀엽더라.
아, 아기야.
미쳤어, 이게 방금 스트롱거 춘 거 맞아? 이형 아니?
아, 니 몇 살이야?
좀.
몇 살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?
니 몇 살이야? 니 8살이지?
니 늑이야! 내 늑이야!
니 몇이야?
아, 너무 좋아. 나 얘네, 아니, 얘네 운동화 신는 것도 너무 좋아.
아, 야,
아, 진짜 킹받아.
아, 너무 좋아.
진짜 죽고 싶다.